네, 안녕하세요. 형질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박은주은 사탄을 계획해 볼 건데요. 바로 가십시오. 랩끼리 어 은성준인가? 아, 네. 갑시다. 고! 내가 여기서 태어났다니 아까 폭발이 나왔군. 조심해야겠어. 그, 그, 그리고 운전교실에 부가티가 나왔다니. 지금 내가 타볼까? 그래, 훔치는 거야. 얘들아! 나와라! 네! 다장, 대장님! 지금 내가 임무할 곳은 저거다. 네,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무... 내가 이런 실수를 하고. 가자! 가자. 그... 자동차 매점이라고 했는데? 뭐지? 옳지, 여기군. 내가 사고 났던 데군. 여기에 부가티가 있다는데? 호, 혹 저기에 부가티가 있군. 어서 가서 먹어야지. 오, 부가티, 안녕! 벌써 이렇게 찾았군. 너무너무 기쁘네. 경찰이 쫓아가지 않도록 하고 조심조심. 내가 훔쳤다, 얘들아. 형님 잘했어요. 빨리, 빨리 산길로 오세요. 그래, 알았다. 산길로 가마. 가자, 폭주. 작동! 호버보드. 이러면 내가 더 빠르지. 하하하. 여기 주인은 나라고. 흐흐. 오, 폭주, 폭주, 폭주. 오, 자동차가 많이 부산났군. 오, 저기 폭주, 폭주하는 차가 있다. 어서 잡자. 아니, 벌써 쫓아온다고? 빨리 도망쳐야 돼. 파손도 끄고. 저기 운전놈 똑바로 하세요. 가야지요. 뮴. 거기 경찰인데. 왜, 빙. 그래, 이거야. 저기 경찰이 있군. 하지만 날 못 돌려. 호버모드.
호버모드, 호버모드 작동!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이럴 수가. 여기 걸렸군. 이러면 절대 못 잡아. 그래도 최후의 수단이다. 가위비호! 으, 경찰들이 따돌리겠지? 이제 산길로 가야지. 드리프트에서. 히, 으아, 길이 험하지만 잘했다. 흠. 도, 형님, 잘 있어요? 응, 잘, 잘했지. 하하하. 뭐가 이렇게 팍팍거리지? 우와! 산길로 넘어질 뻔했군. 경찰들을 못 쫓아오게 만들어야지. 저기 돈 내는데 맞죠, 여기? 네, 왔는데요. 아, 돈 안 내고 갈게요. 네. 아, 저, 저! 저런 나쁜 사람이 다 있나? 다 있나? 다 있나? 어? 뭐라고요? 저 안 들려요. 다 왔다, 얘들아. 오, 형님! 형님, 내가 왔다, 얘들아. 잘 지켰나? 그런데 강아지들은? 아니, 아니요. 제가 산책도 시켰어요. 어, 그럼 잘했다. 그럼 돈을 줄 테니 여기 받아라. 어, 뭐야? 이거 돈 뭐예요? 아, 이건 아까 내가 받은 돈인데, 어, 조금 썩을 수도 있지. 어, 우리가 얼마나 키워서 줬는데 이게 뭐예요? 어, 그랬든 어쨌든 받아. 아, 아, 알았어요. 그리고 저쪽에 가면 선물이 있다는데 진짜예요. 어, 그럼 따라와봐. 가자. 가자. 부스럭부스럭 거리는데 뭐지? 부스럭 부스럭 부스럭. 우와, 여기 선물이 있군. 먹어야지. 우리 본부로 들어갔다. 우리 본부군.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 내, 그래. 일반 시민으로 벌칙하는 거야. 하하하하. 역시 난 천재야. 형님 잘 갔다 오세요. 응, 알았어. 갈게, 나. 빙, 붕, 붕. 응, 착한 은성이랑 주은이랑, 어, 케이나인 탔음. 어, 우리 케이나인 타길 좋았, 좋았다. 어, 너무 좋아. 우측 깜빡이도 좋고. 비상등.
우와, 가자. 어, 안녕? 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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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거, 은성이 차 아니야? 어? 뭐가 들리는 거지? 에이, 난 모르겠다. 지금, 지금 악당은, 아, 저렇게 내가 속임수에 속다니 난 졌다. 그래도 난 임무를 완료하니까. 이번엔 저 차다. 재밌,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갑시다. 그럼 바이.